주어가 동작의 주인이 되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은 능동태. 주어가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것은 내가 당하는 일, 혹은 나는 펜을 샀다. 펜은 나로 인해 사졌다 하니까 이렇게 당하는 대상이 되는 것은 수동태. 수동태의 형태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영어로 past participle이라서 PP라고 많이 얘기해. 그래서 비동사 PP 이렇게. 수동태에서는 비동사가 시제를 나타내기 때문에 수동태 문장에서 비동사가 is, am, are일 때는 현재, was, were일 때는 과거. 수동태를 배우기 전에 꼭 암기해야 할 것은 동사의 불규칙 3단 변화이다. 외우셨나요?
네.
암기하지 않았다면 암기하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드는 방법. 문장 I broke my glasses. 주어가 뭐야?
I broke my glasses.
동사는? 목적어는? 얘를 구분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목적어를 주어로 가져오면 my glasses. 동사를 비동사 pp로 바꿀 건데 동사가 현재, 과거, 미래 중에 무슨 동사야? 시제가?
어, 과거요.
과거 동사야. 그러면 비동사도 어떻게 돼야 된다? 과거가 돼야 된다.
과거요.
Was. 그 다음에 broke, 원래 있던 동사를 break, broke, broken이니까 과거 분사로 바꿔서 동사가 was broken이 된다. 그리고 주어는 by 목적어로 바꿔서 문장 맨 뒤에 쓴다. 그러면 전체 문장 어떻게 될까?
My glasses was broken by me.
그렇지. 목적격으로 주어 I를 목적어 me 목적격으로 바꾼다. 자, 그러면 이제 혼자 해보자. 주어보다 She read the book. 주어가 동사 목적어 그렇지.
She read the book.
얘가 현재였으면 she reads s가 붙었을 텐데 read, read, read니까 여기서는
Read.
과거지.
네.
그래서 목적어를 주어로 가져오자.
The book
그 다음에 동사는 비동사 과거 분사로 바꾸는데 read가 과거니까 비동사는 그렇지.
was
그 다음에 read, read, read니까 과거 분사는 그렇지.
read.
그 다음에 주어는 by 목적어로 바꾸는데 she가 목적격으로 바뀌면
Her.
그렇지. 그럼 전체 문장
The book was read by her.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I pass the ball. 목적어를 주어로 가져오고
The book.
동사를 비동사 과거 분사로 바꾸는데 passed는 현재, 과거, 미래 중에 뭐야?
과거요.
그러면 비동사 뭐 온다?
Was
그 다음에 pass, passed, passed니까 과거 분사는
passed.
그러고 주어는 by 목적어로 오니까 by.
Me.
그러면 전체 문장 다시 수동태로 말해볼까요?
The ball was passed by me.
잘하셨어요. 다음. My mother brought these cookies. 자, 목적어 앞으로 가지고 올게요.
These cookies
Bring, brought, brought니까 비동사.
Was
These cookies는 한 개예요, 여러 개예요?
여러 개.
여러 개니까 was가 아니라 그렇죠.
Were.
Bring, brought, brought니까 과거 분사는 그 다음에 주어 by 목적격으로 바꿀게요.
Brought. By.
명사는 그대로 쓰셔도 돼요.
My mother.
그러면 전체 문장 읽어볼게요.
These cookies were brought by my mother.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은 혼자 해볼게요. 미셸 cooked dinner 바꿔볼까요?
Dinner was cooked by Michelle.
잘하셨어요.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꿀 수 있다면 수동태를 능동태로 다시 바꿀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주어, 비동사 과거 분사, by 목적어로 문장을 나눕니다. The guitar was played by my uncle. 주어 뭐예요?
The guitar
비동사 과거 분사는 by 목적어는
was played by my uncle.
By 목적어를 by를 빼고 주어로 가져옵시다.
My uncle.
Was played는 비동사를 빼고 과거 분사만 가지고 오는데 그 과거 분사를 동사로 바꿀 거예요. Play, played, played인데 was가 있었으니까 시제는 뭐예요?
과거에.
과거요. 그럼 play, played, played에 우리는 두 번째 과거 동사를 씁니다. 그러면 my uncle played가 되겠죠?
네.
그다음에 주어 있던 the guitar가 맨 뒤로 옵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은
My uncle played guitar.
자, 두 번째 문장 해볼게요. The work was done by me. 자, by를 빼고 주어로 가져오는데 me는 목적격이니까 주격으로 바꿔서 가지고 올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I.
그 다음에 was done이에요. was가 있으니까 무슨 시제였겠지?
과거에.
과거 시제고 was를 뺄게요. 그럼 done이라는 과거 분사를 과거 동사로 고쳐볼게요.
Did.
Did. 그러면 I did. 그 다음에 주어를 목적어 자리를 맨 끝으로 갖고 올게요.
The work.
그러면 문장 합쳐서
I did the work.
잘하셨어요. 또 해볼게요. By 목적어를 by를 빼고 주어로 가져올게요.
My sister.
Was written이니까 시제가 뭐죠?
과거요.
그럼 written 과거 분사를 과거로 바꿔볼게요.
Wrote
그 다음에 주어를 목적어 자리로 가져올게요.
the letter.
그러면 합쳐서
My sister wrote the letter.
혼자 해볼게요.
Bell invented the telephone.
Good. 또 혼자 해볼게요.
Michelle taught me.
아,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시험에 나오는 유형 볼게요. 다음 능동태를 수동태로 전환할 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He stole my wallet.
4번이요.
Was stolen. 그래서 문장에 넣어서 읽어볼까요?
My wallet was stolen by him.
I made this dish.
3번.
그럼 문장 읽어볼까요?
This dish was made by me.
잘하셨어요. 자, 다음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꿔볼게요. James discussed the problem.
The problem was discussed by James.
잘하셨어요. Kate borrowed three books.
Three books were borrowed by Kate.
Jane brought few boxes.
Few boxes were brought by Jane.
잘하셨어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글에서 문법적으로 옳지 않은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세요. 큰 소리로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Michelle went to her favorite shop yesterday.
틀린 거 있나요?
아니요.
두 번째 문장 읽어볼까요?
She was bought some clothes.
틀린 거 있나요?
네.
뭐가 틀렸죠?
She bought some clothes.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While she was shopping, she was met her friend Kate by chance.
이번엔 어디가 틀렸어요?
She met her friend.
Her friend Kate by chance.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두 개 다 읽어볼게요.
They decided to have dinner together after shopping. A nearby restaurant recommended by the shop owner.
자, 레스토랑은 말할 수 있어요?
아니요.
레스토랑은 사람이에요?
아니요.
그럼 레스토랑이 추천할 수 있나요?
아니요.
지금 여기 문장 안에서 누가 추천했다고 나오죠?
저 샵 주인이요.
샵 주인이 추천해줬죠. 그러면 레스토랑은 샵 주인에 의해서 추천당한 대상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수동태로 문장 바꿔볼게요.
A nearby restaurant was recommended by the shop owner.
잘하셨어요. 그래서 문장 틀린 거 총 몇 개죠?
세 개요.
잘하셨어요.